안녕하세요. 모토야의 박병하 기자입니다. 르노의 경상용차 마스터가 4세대로 세대교체를 맞았습니다. 르노에 따르면 4세대 마스터는 에어로밴을 컨셉트로 디자인되었으며 기존 대비 향상된 효율성과 생산성 그리고 안전성을 제공하는 상용차로 다시 태어났다고 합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캠퍼밴의 기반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많은 제조사들이 이번 4세대 르노 마스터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르노 4세대 마스터는 어떤 변화를 가지고 태어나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달라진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에어로밴을 컨셉트로 디자인된 신형 르노 마스터는 기존 대비 날렵해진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르노가 사용하고 있었던 C클램프형 LED 주간 상시등은 남겨두면서도 새로운 로고에 맞춘 새로운 디자인 언어가 적용돼 더 화려하고 인상적인 전면부 스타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존 르노 마스터 대비 차체 형상을 더욱 박스 형태에 가깝게 다듬는 한편 더욱 깔끔해진 윈드스크린과 전방 윈도우 패널을 적용해 더 세련된 외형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뒷모습도 상당히 달라졌는데요. 특히 세련된 디자인의 테일 램프를 적용하고 테일게이트의 개구부 높이를 최대한 낮춰 적재 공간으로의 진입이 더욱 용이해졌습니다. 인테리어는 더욱 승용 세단에 가까워진 모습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스티어링 휠과 수평형의 기조에 충실한 대시보드를 적용하고 있으며 center fascia를 운전석 방향으로 기울여 사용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이외에도 차내 구석구석에 도합 135리터에 달하는 수납 공간을 마련해 상용차에 요구되는 편의성을 실현했습니다. 아울러 각종 서류 작업이나 사무 처리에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 구조를 적용해 생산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새로운 르노 마스터는 차세대 경상용차에 요구되는 필수적 요소들을 고려해 개발되었다고 하는데요. 4세대 르노 마스터는 더욱 다양한 휠베이스와 루프 높이를 제공함으로써 기존 대비 대폭 늘어난 40개 이상의 차체 사양을 선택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에 적재 중량은 최대 2.5톤까지 지원하며 적재 공간은 최소 11,000리터에서 최대 22,000리터에 달해 동급 최대 수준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르노 마스터는 더욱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존 디젤 엔진 대비 효율성은 더욱 끌어올리면서 환경 부하는 더욱 저감한 Blue DCI 엔진과 더불어 WLTP 기준 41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신개발 전기구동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DCI 디젤 엔진은 사양에 따라서 105마력에서 최대 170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더 반가운 점이 있다면 바로 9단 자동 변속기의 적용인데요. 기존 르노 마스터는 수동과 semi-auto 변속기만 제공했던 반면 4세대 마스터는 기존의 6단 수동 변속기에 더해 신개발 자동 9단 변속기를 제공함으로써 더욱 향상된 동력 전달과 효율성, 그리고 더 쾌적한 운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기반의 전기구동계는 130에서 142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전기구동계를 적용하는 모델의 경우 V2G 혹은 V2L을 지원하는 전력 인출 기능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새로운 동력원을 제공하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수소연료전지입니다. 수소연료전지 자동차는 배터리 전기차에 비해 충전 시간이 압도적으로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르노는 자세한 사항을 밝히지는 않았습니다만 4세대 마스터에 하이비아사와 공동 개발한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H2테크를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이비아가 3세대 마스터에 시험적으로 적용했던 H2테크 수소연료전지 시스템은 대형의 4kg 용량의 수소탱크 4기와 30kWh 연료전지, 그리고 76마력의 최고 출력과 22.9kgfm의 최대 토크를 발휘하는 전기 모터를 사용했는데요. 4세대 마스터에 탑재될 수소연료전지 시스템은 이것을 기반으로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편의 사양도 대폭 향상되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신형 르노 마스터는 10인치 돌출형 터치스크린과 함께 새로운 오픈 R-Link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오픈 R-Link 시스템은 기존 R-Link 대비 직관적인 UI를 채용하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을 지원하며 마이르노 앱을 통한 원격 차량 연결 기능도 제공합니다. 여기에 구글에서 제공하는 구글 지도와 구글 어시스턴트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한층 향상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사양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4세대 르노 마스터에는 신형의 제동력 자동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는데요. 이 시스템은 차량의 중량과 관계없이 동일한 제동 효과와 페달 감각을 전달한다고 합니다. 전기차 버전에는 더욱 정교한 회생제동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총 20종에 달하는 다양한 능동 안전장비가 제공됩니다. 여러 혁신을 거쳐 탄생한 르노의 4세대 마스터는 올 봄부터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 시장에서 먼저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